고구마 줄기는 7월, 9월이 제철로 고구마순이라고도 부르며 항산화 작용이 뛰어난 클로로겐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수용성 식인 섬유와 단백질 함량이 높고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성인병 예방 및 피부 미용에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고구마의 200배에 달하는 베타카로틴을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항산화 작용을 하여 우리 몸의 독성 물질, 발암 물질을 무력화시키고 체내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몰랐던 고구마 줄기의 놀라운 효능 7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구마 줄기의 효능 첫 번째는 당뇨를 완화해줍니다. 고구마 줄기에는 당뇨 완화에 도움을 주는 음식으로 클로로겐산이 함유되어 있어 혈당을 조절하고 인슐린 수치를 안정화시켜줍니다. 스웨덴 룬드대학 당뇨병 센터의 실험 연구에 의하면 비타민 A가 결핍되면 염증을 억제하는 베타세포의 기능이 저하되고 수용체가 완전히 없어지면 베타세포가 죽는다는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는데요. 고구마 줄기에는 비타민 A가 고구마보다 약 19배 많이 함유되어 있어 췌장 인슐린을 분비하는 베타세포의 재생을 도와주어 혈당 관리와 당뇨 완화에 도움이 되니 꾸준히 섭취해주면 아주 좋습니다. 고구마 줄기의 효능 두 번째는 면역력을 향상시킵니다. 고구마 줄기에는 안토시아닌, 베타카로틴, 폴리페놀 등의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C와 클로로겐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외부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면역력이 향상되며 항알레르기, 항염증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철분의 흡수를 도와주는 비타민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고구마 줄기를 꾸준히 섭취하면 빈혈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고구마 줄기의 효능 세 번째는 암을 예방해줍니다. 고구마 줄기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과 클로로겐산 등 다양한 성분들이 암을 유발하는 우리 몸의 나쁜 활성산소 발생을 억제합니다. 비타민 A 전구체인 베타카로틴 성분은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어 대장암 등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고구마 줄기의 효능 네 번째는 혈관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고구마 줄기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떨어뜨려 고혈압을 예방하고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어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의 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고구마 줄기의 효능 다섯 번째는 장 건강을 증진시켜줍니다. 줄기는 뿌리에서 흡수한 양분의 이동 통로로 영양이 풍부하고 잎과 열매를 받쳐주는 지지대 역할을 하며 다른 부위보다 강하고 질긴 식이섬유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장을 시원하게 뚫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줄기에 뻣뻣하고 질긴 식감을 내는 것이 바로 식이섬유이며 장 속에서 유익균을 늘려주고 장내 노폐물 배출을 도와 만성변비, 만성장염의 증상을 개선하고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구마 줄기의 효능 여섯 번째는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 고구마 줄기에는 칼슘, 인, 마그네슘 등의 무기질이 풍부해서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해주며 뼈의 밀도가 낮아져 발생할 수 있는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또한 고구마 줄기에는 뼈에 저장된 칼슘이 빠져나가지 않게 도와주는 비타민 K도 풍부해서 뼈 건강 및 관절염 예방에도 효과가 있으며 특히 말린 고구마 줄기는 우유보다 10배 이상 많은 칼슘을 함유하고 있어 뼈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고구마 줄기의 효능 일곱 번째는 노화를 예방해줍니다. 고구마 줄기는 각종 비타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90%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피부 보습 효과가 뛰어나며 기미, 주근깨, 잡티 제거 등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클로로겐산과 베타카로틴을 함유하고 있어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고구마 줄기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